사백칠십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것을 골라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거듭 제곱이 보이니까 여기서 얘 먼저 계산을 해줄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두 번 곱한 거죠. 그럼 부호는 플러스로 바꿔줄 수 있고 요만큼의 결과는 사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소괄호죠. 여기 소괄호가 보이니까요. 얘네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 쭉 빼서 통분해보면 육분의 오 그리고 마이너스 자, 육분의 팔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자, 이렇게 여기 중간에 여기에 더하기가 숨어있다 라고 하면 여기 음수 쪽에 절대값이 더 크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분모는 똑같이 육이 되고요. 팔에서 오를 빼면 삼이 됩니다. 그럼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렇게 찾아놓고 이제 한번 적어볼게요. 순서, 순서대로 앞에 이분의 일 더하기, 자, 여기서 사분의 일 나왔죠? 사분의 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곱하기로 바꿀 건데 여기 있는 소괄호의 결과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왔으니까 역수로 바꿔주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그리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까지 쭉 적어줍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거는 여기 더하기 보이고 빼기 보여요. 그럼 우리 항상 곱하기 먼저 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이분의 일 그대로 쓰고, 그리고 이때 부호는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가 될 거고, 이렇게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남습니다. 이분의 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도 그대로 써줍니다. 그럼 이렇게 둘이 사라지죠. 그럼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이가 나왔으니까 일 번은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볼게요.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거듭제곱 요거 먼저 계산을 하면, 자, 여기 짝수니까 지수가 짝수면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을 두 번 곱하면 십육분의 일이 됩니다. 자, 요렇게 계산하고요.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소괄호 계산해야겠죠. 자, 이때 얘도 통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를 육분의 사로 맞춰주면 요렇게 계산했을 때 육분의 구가 될 거고, 자, 약분하면 삼으로 약분하면 이분의 삼이 되겠죠. 자, 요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가장 앞에서부터 십육분의 일 적고, 그 다음에 곱하기 팔, 또 마이너스 삼까지 쓴 다음에 여기 있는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꿔주고 싶어요. 이렇게 되면 자, 여기 이분의 삼 요거의 역수를 써주면 되죠. 그럼 여기는 삼분의 이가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자, 여기도 곱하기 곱하기 중간에 뺄셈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럼 우리 계산할 때 곱하기 먼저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빼기를 해야겠죠. 자, 약분하면 여기 일 되고요. 여기 이 됩니다. 자, 앞에서 이분의 일 남고 중간에 빼기 써주고요. 자, 또 이렇게 약분하면 이가 남겠죠. 자, 이렇게 됐어요. 통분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사가 되고요.
자, 이때 여기 마이너스 쪽이 절대값이 더 크죠? 그럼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요. 이분의 사에서 일 빼면 삼이 되겠습니다. 자, 가장 큰 거 찾아야 돼요. 이때 음수 같은 경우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잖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오랑 같으니까 일단 둘 중에서는 누가 더 크냐면 얘가 더 큽니다. 그래서 일 번은 탈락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 같은 경우는 거듭제곱은 없고 이렇게 소괄호 다음에 중괄호 계산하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 소괄호를 먼저 계산해보면 여기 사분의 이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여기 둘이 계산했을 때 이렇게 가지고 나와서 분모는 사가 될 거고, 자, 부호는 여기 마이너스 쪽의 절대값이 더 크죠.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 이 빼면 일이 됩니다. 요렇게 놓은 다음에 자, 다시 요렇게 여기 안에 중괄호의 계산을 맞춰야 되니까요. 자, 따로 빼서 마이너스 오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뿔뿔 이렇게 바뀔 거고 이십으로 통분하면 마이너스 이십분의 사. 자, 더하기 여기 플러스 부호는 생략할게요. 자, 얘도 이십으로 통분하면 이십분의 오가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서로 자리 바꿔도 성립해요. 그러니까 이십분의 오 마이너스 이십분의 사 이거랑 똑같은 거라서 중괄호까지 이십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자, 다시 이제 여기로 와서 요거는 이제 지울게요. 자, 앞쪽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리고 빼기. 자, 여기 빼기. 중괄호의 결과가 이십분의 일이 나왔죠. 이십분의 일 요렇게 적어줍니다. 자, 그럼 여기 앞에도 통분이 필요하니까 이십으로 맞춰주면 마이너스 이십분의 오 곱하면 십오가 될 거고요. 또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때 같은 부호 더하기예요. 이렇게 둘이 더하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분모는 이십에다가 십오랑 일 더하면 십육이 되죠. 자, 우리 약분까지 하면 마이너스 사로 약분했을 때 오분의 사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오분의 사는요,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영 점 팔이랑 같습니다. 그럼 또다시 여기 있는 얘랑 비교하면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크니까 얘가 조금 더 큰 값이에요. 이 번도 탈락이 되겠네요. 이거는 이제 지워놓을게요. 이렇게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중괄호를 먼저 계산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안쪽을 먼저 계산을 할 건데요. 여기 곱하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곱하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뺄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중괄호 따로 빼서 계산하겠습니다. 여기서 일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고, 자, 여기 곱하기 먼저 해주면, 자, 이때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고요. 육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마 만나면 플러스로 바뀔 거고 일은 육분의 육으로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여기 플러스 기호 생략해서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주면 결과가 육분의 칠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소괄호가 육분의 칠이 나왔어요. 그럼 다시 한번 적, 적어보면, 아, 여기 중괄호요. 다시 한번 적어보면 마이너스 사. 자, 더하기 요만큼 중괄호의 결과가 육분의 칠이니까 육분의 칠 써주고, 그리고 여기 뒤에 여기 있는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꿔줘요. 그럼 분모 분자 역수로 칠분의 육 써주면 됩니다. 요것들은 지워줄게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우리 곱하기 먼저 해야 돼요. 둘이 계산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해줄 거예요. 자, 그럼 마이너스 사 그대로 쓰고 얘네는 이렇게 약분하면 플러스 일이 됩니다. 여기 플러스 일 만들어주고요. 이때 절대값이 여기 마이너스 쪽에 더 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죠. 자, 우리 음수인데 절대값이 어때요? 마이너스 영 점 팔이 더 작아요. 절대값이 작을수록 더 큰 수입니다. 음수는. 그러니까 사 번은 아니고요. 자, 그 다음 오 번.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기 소괄호, 그 다음에 중괄호 이렇게 계산을 할게요. 얘네들이 계산하면 자, 요 사이에 더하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구니까 이만큼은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고, 자, 여기 안에 이제 그 다음에 나눗셈 더하기 있으면 나눗셈 먼저 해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여기 있는 나눗셈 곱하기로 바꿔줄 거예요. 그럼 분모 분자 역수로 삼분의 오 써주고 그리고 플러스 십삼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약분이 돼서 사가 될 거고요. 이때 앞에서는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고 그리고 플러스 십삼 얘 먼저 할게요. 그럼 음수 쪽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마이너스에다가 이십에서 십삼을 빼면 칠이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남은 거는 뒤에, 자, 여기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 앞에 중괄호 이만큼이 마이너스 칠이 됐고 그리고 뒤에 칠분의 일이 남았습니다. 그럼 부호는 맞불이니까 마이너스가 될 거고 이렇게 약분하면 일이 남죠. 자, 어때요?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영 점 팔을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 영 점 팔이 조금 더 커요. 그러니까 오 번도 이제 탈락이 되는 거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